오른쪽에 산타 ladder라고 있는데 10일 남았거든요. 오, 깜짝이야. 산타 편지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산타 할아버지께 피쉬의 크리스마스 선물로 저는 다음을 원합니다. 로드 이름 진심으로. 진짜 주는 거임? 일단 10일 남았잖아. 10일 남았으니까 편지를 여기다 그냥 놔두고 기다려볼게요. 시작 시간이 10일이라고? 크리스마스 날 준다는 건가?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Magical train. 오, 이 기차를 누르면은 가나봐요. 산타 마을로 가보자. 오, 뭐지? 야, 산타 마을이다. No star. 오, 캐롤 나온다. 와, 너무 예쁜데? 오, 일단은 산타 마을에 온 것 같아요. 어휴, 컷신 너무 좋았어요. 어우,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아우, 기차를 타고 왔습니다. 이거 완전 고급지네요. 기차를 뚫는데? <laughs> 기차를 뚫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산타 마을에 도착을 했어요. 이제 새롭게 완전히 만드는 산타 마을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러 가지 NPC들이 지금 곳곳에 보여요. 퀘스트 주는 NPC가 없어. 이상해. <laughs> 그럴 땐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지. 우리 바이크 있잖아, 바이크. 붕! 자, 하늘에서 바라보면 됩니다. 저쪽으로 넘어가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저기에 새로운 섬이 하나가 또 있었고 저 멀리에도 있고. 이야, 진짜 넓게 만들었나 보다. 일단은 하나 넘어왔습니다. 여기 이글루 있죠? 이글루? 이글루에 뭐가 있을 수 있다고 했거든? 오케이, 들어가진다. 잠자는 곳인가요? <laughs> 이 안에 들어가 보면은 200벨 뭔가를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게 뭐야? 스노우 뭐라고 적혀있는데 뭐 스노우 선물인 건가? 아, 이글루 근데 너무 비좁아. 얘들아, 많이 들어오지 마. 야, 좁다고. <laughs> 여기 이글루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꾹.
여기에는 또 뭐가 있을까? 2500벨인데 relic? 무슨 relic이야? Festive? 아, 축제 유물이구나. 새로운 또 인챈트 강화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길 따라서 또 어디를 쭉 가볼까? 잠깐, 여기 뭐 타는 거 있다. 탑승! 오, 새로운 게 많이 생겼다. 얼음물, 오, 새로운 컷신. 와, 여기 뭐야? 인벤토리 봐보라고? 쿠롱분님 안녕하세요. 와, 예쁜 성입니다, 여기는. 여기가 본섬인가봐. 새로운 섬에 도착을 했고요. 오, 이거 뭐야? 레버! 레버 당겨! 문이 열립니다. 와, 크리스마스 산타 성인가요? 산타 마을인가봐. 오, 이거 컷신 본 거다. 바이크로 넘어가진대. <laughs> 와, 예쁘다. 오, 컷신 잘 만들었는데? 오, 산타 마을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죠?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주크박스 뭐야? 아이, 주크박스를 로벅스로 사래. <laughs> 상인도 있습니다. 상인은 베리라는 새로운 화폐 가치가 생겼나봐. 인벤토리 한번 봐볼게요. Magical snow globe 있다. 와, 스노우볼 생겼습니다. 큰 집에 산타가 있다고? 아, 대왕집에 산타가 있나 봅니다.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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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찾았다 찾았다. 이게 바로 산타 집 같아. 여기 써있죠? Santa's Workshop 환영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퀘스트 주세요. <laughs> 오, 약간 산타 할아버지 아픈가 봐. 장난감 공장은 지금 최상의 상태가 아니래. 무슨 일이냐고 물어볼게요. 나중에 설명할게. 먼저 정리하는 걸 좀 도와줘. 그럼요, 도와줄게요. 여기 퀘스트 나왔다. 왼쪽 위에 보면은 퀘스트가 나왔는데 장난감 공장의 모든 엘프를 도와달라고 하거든요. 지금 여기가 장난감 공장인가? 한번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What happened? 이 아이는 포장지를 떨어뜨렸대. 포장지를 도와줘야 되겠는데? 포장지 여기 있다. 포장지 5개. 하나. 자, 포장지 주워 달라고 하거든요. 둘, 셋. 야, 내 거 뺏어가지 마. 내 거야. <laughs> 2개 더. 여기. 여기 하나 더. 그 다음에 마지막 포장지만 찾으면 되는데. 여기 요건가? 아, 여기 있다. 다 봤습니다. 그 다음에 포장지를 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Thank you, thank you. 너무 좋아하는데. 자, 이 아이는 뭐를 도와줘야 되는 거지? 선물들의 리본을 묶어야 되겠어. 왼쪽에 보면 또 퀘스트가 나와 있죠? 리본을 모아주세요. 이 리본, 여기 바닥에 다 떨어져 있네, 리본이. 리본은 3개입니다. 리본 3개. 리본 2개. 그래도 다행이다. 공장 안에 있는 거 찾아야 되는 거라. 자, 3개 다 찾았고요. 4명의 인형들이 있거든. 자, 4명의 인형 산타를 도와줘야 돼. 얘는 뭐 도와달라는 거지? 양말을 집어 올리세요. 양말을 걸어주세요. 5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양말 하나 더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의자 밑에. <laughs> 5개 집고 스타킹 5개. 스타킹을 이렇게 집은 다음에 여기 있다. 핸드스톡. 아, 여기다 거는 건가 봐. 불 옆에. 아, 있다. 클릭, 클릭, 클릭. 여기 화로 위쪽에다 거는 거였어요. 오케이, 다 걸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남았어. 그 다음에 마지막 퀘스트 이 아이였나? 대머리 엘프의 잃어버린 모자를 찾아주세요. 모자도 공장 어딘가 이 안에 있겠죠? 계단이 있어. <laughs> 잠깐, 여기 계단 왜 있어? 계단에 올라와 보면 여기 어딘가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있다.
오케이. 자, 모자를 갖다가 주겠습니다. 오, 됐나 보다. 아, 굳이 안 들어도 되네. 자, 4개의 퀘스트를 다 끝낸 다음에 산타 할아버지한테 돌아가 볼게요. 뭐라고 하지? 산타가 아닌가? 얘 가짜 산타였나 혹시? 라이트? <laughs> 잠깐만. 아니야. <laughs> 잠깐. 카본이 왜 나와 여기? 거짓말해서 미안해. 약간 이런 얘기를 하네요. 진짜 산타가 사라졌대. 며칠째 안 보이고 있대. 그가 없는 동안 이 공장이 방치될 수는 없다고 하는데 제발 그를 찾는 걸 도와줘. 퀘스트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단서를 찾을 수 있냐고. 그가 엘프를 찾다가 실종됐다고 하는데 엘프도 실종이 됐다고 하네요. 그럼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지? 내가 알아봐 줄게. 산타를 어디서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laughs> 산타 북부 지역에 있대요.
좋아요 꾹.
아까 북부 지역에서 누가 찾았다고 그랬는데 북부 탐험에 한번 가볼게요. 극좋은 운하 가서 여기에 왔는데 잠깐만요. 옷 갈아입어야 되겠다. 이거 입고 아래쪽에 가면 너가 산타냐? 아니네. 뾰족한 얼음 같은 게 있다고 여기? 어? 여기 앞에? 어? 밑에 뭐야 이거? 어? 어? 산타! 어, 산타다! 산타 오들오들오들! 오, 산타 오들오들하고 있어. 오, 여기 산타 썰매 있죠? 썰매랑 같이 있습니다. 오, 찾아버렸죠? 여기에 신비한 거울 교체. 대화 한번 해볼게요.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산타 여기서 선물 나눠주러 가다가 조난당했어? 누군가 실제로 나를 찾아냈어. <laughs> 설마 저를 공장까지 데려다 줄 수 있는 건 아니죠? 내가 데려다 줄게. 너 스노우볼 있지? 어떻게 그랬지? 귀신인데? 하지만 도감이 없어. 산타가 그냥 해주면 안 돼? Don't worry, 걱정하지 마. 저에게는 아직 한 번 해낼 수 있을 만큼 마법이 남아있다고. 스노우 글로브를 사용하여 장난감 공장으로 돌아가세요. 스노우 글로브 이걸 찾아가지고, 오, 됐다. 아, 한 번 된다고 해가지고 해주는 건가 봐. 오, 감사합니다. 장난감 공장으로 이제 가라고 하거든요. 산타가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산타 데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오, 인형이랑 뭐 선물 가득히 있어. 자, 그러면 산타 퀘스트를 이제 본격적으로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좋아요 꾹.
호호호호. 올해 착한 아이 순위 1위는 확실히 차지했구나. 나라는 거지. 내가 올해 가장 착한 어린이였던 거지. 천만에요. 진저브레드맨 5개랑 eggnog 2잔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그럼요. 뭐야, 아, 캐치다. 아, 캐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직접 가서 물고기를 잡아야 되고요. 진저브레드맨 다 여기서 잡으면 되겠지? 오, 하나 잡았죠? eggnog는 2개만 잡으면 되는데 진저브레드맨은 어디서 잡는 거지? 어, 진짜? 진저브레드 포트이 있어? 아, 저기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 진저브레드 잘 나오는 곳이 있었네. 오, 진저브레드맨 다 했죠. 산타한테 가겠습니다. 산타 퀘스트 하나 첫 번째 겁니다. 첫 번째 거 지금 다 해가지고 지금 대화를 한번 걸어보겠고요. 다 잡아서 놀랬지? 선물 좀 찾는 걸 도와주시겠어요? 도와줄 수 있지. 3개의 선물을 건져와라. 오케이. 그렇지, 여기지. 여기서 금방 잡아갈게요. 미끼 자석. 자석이라는데? 자석 낚싯대에 자석 미끼.
오, 나왔다. 아, 자석로드였어. 자석로드에 자석미끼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산타의 상자 잘 나오는. 두 번째, 아, 마지막 한 마리. 느낌 좋아. 이거지. 나왔다. 산타한테 가자. 잡아왔어요. 핫코코아? 6마리? 6마리 별거 아니지. 오니리. 아까 오니리로도 핫코코 잘 나왔던 것 같거든? 산타고래 있는 데서 잘 나온다고요? 85다. 플러스 85. 핫코코아다. 맞네. 플러스 85네. 플러스 85다. 여기 잘 나오는데요? 핫코코 나이스 4개. 나이스. 끝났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오니리 팔렉스에다가 그 다음에 미끼는 케이크 써가지고 잘 완료하고 산타마을로 가는 중. 다 구해왔어. 오, 진짜 보트 줬죠? 이 공장을 다시 가동을 시켜보라고 하거든요. 좋아. 공장이 다시 가동되니 마음이 놓이네. 일장이 늦었어요. 배달할 선물이 20개나 밀려있어요. 빙하 능선의 눈사람에게 선물을 배달하세요. 다른 플레이어와 선물을 교환하세요. 아, 베리베리님 감사합니다. 오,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이거 준 거구나. 아, 각자 다른 사람한테 줘야 되나봐. 사람 잡아 빨리. 여기 왔다 왔다 왔다. 10명한테 나눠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나눠주면 되네. 들고 나서. 우리가 잡은 그런 게 아니었어. 어쩐지 안 받더라. 가져가. 가져갔다. 오, 가져가네요. 선물. 오, 여기 눈사람 맞았어. 여기 눈사람한테 주니까 됩니다. 우리가 잡은 그 선물이 아니었어. 10, 그 다음에 사람 9명, 1명. 수박이 왔다. 오케이, 끝났어. 나이스. 아, 요렇게 선물을 나눠주는 거구나. 강제 기부. <laughs> 산타의 미라클 로드. 오, 산타 미라클 로드. <laughs> 이거였어. 산타 미라클 로드고요. 와, 유인속도랑 행운이 125고 컨트롤 0.25면 나쁘지 않죠. 탄력성 25에 최대 무한. 들어볼까? <laughs> 산타 로드입니다. 산타의 미라클 로드. 다시 대화하면 또 뭐 있을 것 같은데? 퀘스트 하나 더 남았다. 잡아야 되는 거네. 노스타웨일. 아까 그 잡았던 거 있잖아요. 노스타웨일. 이거다. 노스타웨일. 노스타웨일이 엄청 거대한 지금 물고기 같은데, 아, 뭘 좋아하는지 안 나와 있어. 잠깐만. 그러면 일단은 행운 높은 걸로 물고기 잡아보자. 이거 하면은 미라클 스킨 준대요. 방금 우리 산타로드 받았잖아. 요거 산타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 관문.
좋아요 꾹.
오, 마이너스 20 뭐지? 오? 잠깐만. 얘들아, 나 공격당했어 방금. 공격하는 물고기야. 뭐죠? 노스타웨일. 그거 뭐였지? 이건가? 다른 뭔가를 잡았어요. 엄청난데?
좋아요 꾹.
오늘 여러분들 아무래도 피쉬마스 이제 산타 퀘스트를 해봤는데 끝까지 방송을 시청해주시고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 감사를. 크리스마스 이벤트 여러분들도 피쉬에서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오늘 모겜TV 너무 피곤해. <laughs>